사무엘상 오 장 일 절서부터 끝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찌하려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하므로 이스라엘 신의 궤를 옮겨갔더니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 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아멘. 오늘 이야기는 참 흥미로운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식겁한 두려운 이야기지만 이것을 읽은 우리에게는 참 승리의 또 기쁨의 한 이야기가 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드디어 그들이 승리했다고 자신만만하고 완전히 승리했다고 자랑할 만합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이 가장 신성시 여기는 일종의 물건이죠. 그들에게는 우상과 같은 어떤 신과 같은 그런 존재죠. 이 언약궤를 빼앗겨서 다곤의 신당에 갖다 놨습니다.
신당에 갖다 놓았다고 하는 뜻은 우리가 이 신을 이겼다. 곧 우리 신이 여호와를 이겼다. 다곤이 여호와를 이겼다라고 하는 바로 그런 메시지입니다. 보통 상대국에 가서 전쟁을 벌여서 상대방의 우상을 없애버리든지 그 우상을 가져와서 자기네 신전 아래다 놓고 너는 우리보다 아래다라는 것을 알리는 것이 보통 그 고대 근동지방의 문화였습니다. 오늘 바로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일어날 만한 이 모든 조건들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사사시대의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을 불순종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그 시대는 하나님에 대한 감각이 없었습니다. 사무엘은 이제 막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아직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는 못했습니다. 단 하나, 엘리 제사장에게 내가 이렇게 심판하리라 하는 메시지 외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은 메시지가 없었습니다. 그리고는 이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 사건이 벌어진 바로 그 모든 시대 상황은 모든 면에서 이스라엘은 다 뒤처져 있었습니다. 블레셋, 그들의 국력을 따지면 이렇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 일본과 한국과 마찬가지의 국력입니다. 블레셋은 해양 세력입니다. 철기 문명의 첨단입니다. 모든 것들을 다 갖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후진 국가입니다. 청동기 문화입니다. 싸움이 되지를 않습니다. 따라서 일종의 속국처럼 블레셋은 위에 있고 이스라엘은 아래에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수치스럽게 언약궤까지 빼앗겨서 다곤 신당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이면 블레셋은 기뻐 날뛸 거고 이스라엘은 수치와 부끄러움과 좌절 가운데 우리가 사 장의 마지막에 보면 이가봇이라 갑옷, 하나님의 영광이 이 없다, 떠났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지 않는다라고 하는 바로 상징적인 사건이 사 장과 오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과연 이스라엘을 완전히 떠나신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과연 다곤 신당에 들어가서 굴복하신 것입니까? 오늘 본문은 전혀 그렇지 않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손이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여기에 칠 절에 보면 한 구절이 등장합니다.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첫날에는 그냥 신상이 언약궤에 이렇게 엎드려져서 이 코를 땅에 박았습니다. 두 번째 날 세워놨더니 그 두 번째 날도 엎드려졌는데 엎드러진 그 상태에서 머물지 아니하고 목이 그냥 무슨 날카로운 레이저 칼로 잘라놓은 것처럼 딱 해가지고 문지방에 가 있고 손이, 이 손목이 딱 잘라져서 또 문지방에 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직접 하셨든지 뭐 제가 생각할 때는 천사가 와서 그 칼로 잘라서 그냥 거기다가 갖다 놓은, 무너뜨려서 갖다 놓은, 굴러가서 거기 있든지 아니면 천사가 갖다 놓았든지 뭐 둘 중에 하나로 그렇게 행한 사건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손이 어떻게 역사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손은 한나나 나오미나 룻과 같이 그 은혜를 구하며 그 은혜 아래 도움을 구하는 자들에게는 날개가 됩니다. 보호의 날개요, 공급의 날개요, 은혜의 날개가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을 무시하거나 하나님을 경멸히 여기는 자는 그 손은 심판의 손이 됩니다. 그 하나님의 심판의 손이 엘리 제사장의 가문의 심판의 손으로 나타났고 이스라엘에게도 심판의 손으로 나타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손은 이방 민족들, 하나님의 궤를 가볍게 여기고 자기들의 신당의 낮은 자리에 놓았던 그들의 교만함에 대하여서도, 무지하지만 교만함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손은 심판의 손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종말에 관한 마지막 역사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하고 이 시대 이후로 앞으로 진행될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인간의 역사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렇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둘입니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분의 날개 그늘 아래 보호를 받겠느냐, 아니면 그분의 심판의 그 손으로 심판을 받겠느냐. 인류뿐만이 아니라 모든 영적인 존재들도 똑같은 두 가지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며 따라가는 천사들과 하나님을 배반한 모든 악한 천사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이미 이 사건을 통하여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손은 엄중합니다. 지금은 이것이 그림자적으로 나와 있고 실제 일어난 일이지만 앞으로 미래의 일들에 대한 그림자지만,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여기서 그것뿐만이 아니라 과연 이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과 블레셋 민족에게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단지 심판만을 말씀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떠난 가운데에도 영광을 드러내셨느냐. 어떻게 생각하면 언약궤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왜 아무것도 아닌가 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때의 언약궤지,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데 언약궤는 물건일 뿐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당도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때에 진짜 교회당이지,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면 건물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물건을 가져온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셔온 것이 아니라 물건을 가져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떠났습니다. 그 임재가 이스라엘에게서부터 떠나서 블레셋으로 끌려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움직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이 언약궤를 함부로 대하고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블레셋이라고 하는 이웃 강대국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심으로, 아, 우리가 함부로 대할 수 있는 신이 아니다. 우리의 신 다곤을 넘어뜨렸던 신이다. 우리에게 독한 종기로 심판하셨던 신이다. 함부로 말하지도 말고 함부로 대하지 말자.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신 사건입니다. 언뜻 보면 우리는 언약궤를 빼앗긴 것이 하나님의 패배 같지만 하나님의 패배가 아닙니다. 인간의 패배였지 하나님은 패배하신 적이 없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이스라엘이 그 모든 시스템이 다 패배한 것 같지만 하나님은 이 패배를 통하여서 그들을 가르치시고 그 영광을 드러내신 사건입니다. 이 귀한 사건의 가장 큰 사건이 바로 십자가의 사건하고 연결됩니다. 십자가의 사건은 언뜻 보기에 패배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도 십자가 사건은 패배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십자가는 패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비밀이었고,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는 말하기를 그것은 하나님의 숨겨진 비밀이었다고, 감추어진 비밀이었다고. 만약에 그것을, 그 비밀을 알았더라면 과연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겠느냐. 인간은 무지해서 몰랐습니다. 사탄도 하나님의 비밀을 몰랐습니다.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으면 끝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십자가를 승리로 바꾸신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도구로 선택하셨습니다. 인간에게는 패배로 보이는 거지만 하나님은 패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패배로 보이는 수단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세계를 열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오늘 오 장에 보이는 사건은 그것을 그림자적으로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패배하셨느냐? 아니다. 하나님은 패배하신 적도 없고 패배하실 수 없다. 언약궤를 빼앗겼지만 그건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다. 왜 허락하셨느냐? 하나님께서 블레셋 땅에 가서 다곤의 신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허무한지, 너희들이 믿고 있는 신들이 얼마나 무능력한지, 이 이야기를 블레셋 사람들에게 보여줄 뿐만이 아니라 이 이야기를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아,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이방의 모든 신들이 다 굴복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그들의 실패와 실수를 통해서 빼앗겼지만 하나님은 그 빼앗긴 것을 허락하심으로, 그 패배를 허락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그들과 이스라엘에게 나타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이 문제를 가만히 보면서 하나님, 제가 비록 어떤 경우는 실패하고 패배합니다. 그렇지만 주님, 이 실패와 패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님 역사해 주십시오. 바꿔주십시오. 이 실패와 패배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아는 기회가 되게 해주시고 이것을 전화위복되게 하나님, 저는 모릅니다. 저는 그 길도 어떻게 뭐라고 말씀드릴 수 없지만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사사시대로 돌아가서 나눴던 이야기가 있잖아요. 나오미와 엘리멜렉이 모압 땅에 가서 실패하고 남편 죽고 두 자식 죽고 며느리 둘 남는데 한 며느리는 떠나고 한 며느리와 함께 돌아온 가장 비참한 실패. 그들이 선택한 것마다 실패했습니다.
선택한 것마다 패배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 끝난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쉬기 위하여 은혜를 구하기 위하여 돌아왔던 두 여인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은혜를 베풀기 시작하는지를 보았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와 패배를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그 패배조차도 사람들이 볼 때는 내가 볼 때도 패배조차도 느끼는 그것조차도 하나님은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의를, 영광을, 그리고 그분의 뜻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맡기시면 됩니다. 맡겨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일하시잖아요. 하나님의 손은 쉬지 않고 일하시잖아요. 블레셋 땅에 가서도 일하셨잖아요. 이건 우리들에게 그냥 하나로 현상으로 보여준 사건뿐이지만 진짜 하나님은 이 정도 하나님에 머물지 않잖아요. 온 우주 만물을 그분의 손으로 움직이시는 분이에요. 온 나라들을 하나님의 손으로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단순히 이스라엘과 블레셋만 하나님이 주관하시겠습니까? 나라와 나라, 사회와 사회, 개인과 개인, 교회와 교회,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손은 역사하시고 바꾸실 수도 있고 전환시킬 수도 있고 뒤집을 수도 있고 사랑으로 덮으실 수도 있고 치실 수도 있는 그런 놀라운 손임을 믿습니다. 이런 주님의 손에 맡기시는 여러분의 인생을 맡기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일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손으로 역사하시며 덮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니 감사합니다. 동시에 어미하신 심판으로 하나님께 교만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한 그러한 세대나 그러한 그룹이나 민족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손길 아래 우리 자신을 맡깁니다. 겸손히 맡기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가 실패할 때도 많았고 잘못된 선택을 할 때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것조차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뜻을 이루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우리 하나님 일하시고 우리 주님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고 믿고 그 모든 손길 아래 맡길 줄 알고 믿음으로 걸어가기를 소원하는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종들 위에와 이 자리에 참여한 종들 위에와 주임제 히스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